안녕하세요, 소낙비입니다. 오늘은 방울복랑금 적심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는 방울복랑금이죠. 저도 좋아합니다. 전 방울복랑금을 이렇게 몇 개 데리고 있는데요. 여기 보시면 방울복랑금도 있고 호피복랑금도 보이시죠? 방울복랑금은 뿌리를 잡고 탄력받으면 성장도 빠르고 자구도 잘 달아요. 복랑이들이 대체적으로 자구를 잘 달고 성장이 빠른 듯 합니다. 전 방울복랑금을 몇 개 구입해서 계속 개수를 늘리는데요. 자구로 개수 늘리기보다 적심을 해서 개수를 늘리고 있습니다. 키워보니 아무래도 자구 내는 것보다 적심해서 개수 늘리는 방법이 빠르더라고요. 여기서 저만의 팁이 있는데요. 오늘 공개할게요. 일단 적심은 많은 분들이 아시겠지만 다시 설명드리자면은요. 예를 들어 잎장 12장 있는 방울복랑금을 적심하려면 잎장 3, 4장 정도 남기고 윗머리 8장 정도에서 잘라내는 걸 적심이라 합니다. 잘라낸 윗머리는 살균제 바르고 며칠 말렸다 이렇게 심어주면 되는데요. 제가 쓰는 방법입니다. 정답은 아니니 참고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적심한 윗머리를 심는 저만의 방법을 말씀드려 볼게요. 오늘은 마땅히 방울복랑금 적심할 머리가 없어서 일반 방울복랑으로 대신할까 합니다. 이 부분에서 적심을 하려고 해요. 이렇게 적심을 했습니다. 여기에서는 또 아가가 나오겠죠. 보여드리기 위해 제가 오늘 투명컵을 사용했습니다. 요 화산석이 굵은 마사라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 배양토하고 차이가 없어서 제가 화산석을 넣습니다. 굵은 마사 넣고 배양토 넣고 며칠 말린 방울복랑금 머리를 이렇게 심어주는 게 맞죠. 허나 저는 여기서 저만의 방법을 쓰고 있습니다. 굵은 마사 깔고 배양토 넣고 배양토 위에 상토를 깔아주는 거예요. 한 2cm 정도쯤 상토를 깔아주는 거죠. 약 2cm 정도 깔아주면 될 것 같아요. 즉 뿌리 내리기 수월하도록 상토를 깔아주는데요. 화분 전체에 상토를 담지 않은 이유는 복랑이 종류가 분갈이한 후 몸살이 심한 경우가 있어요. 전체를 상토로만 심었을 경우 웃자람이 심해서 다시 분갈이를 해야 하거든요. 이때 몸살이 나면 잎장을 우수수 다 떨굽니다. 해서 가능한 분갈이를 안 해야 하는 이유죠. 이 빨대가 방울복랑이라 생각하세요. 제가 하는 방법으로 할 경우 뿌리는 상토로 인해 빨리 내리게 도와주고 뿌리 내린 후 배양토 밑으로 이렇게 뿌리를 내리니 웃자람이 없겠죠. 간혹 뿌리 내리기 수월하다 해서 프리라이트를 쓰시는 분도 계시던데 이 프리라이트가 가격이 좀 있습니다. 저는 상토를 쓰는 방법이 가장 저렴하고 편하더라고요. 분갈이하면 몸살 날 수 있는 화이트 그린이 적심하거나 병들어 목대 자른 후에도 전 이 방법을 씁니다. 다육이 키우는데 정답은 없습니다. 각자 맞는 환경에서 다육이를 키우시다 보면 나만의 방식이 생기는 거죠. 예전에 방울복랑 영상 찍을 때 적심에서 올라온 두 아가 방울복랑금 얼굴 보신 기억이 있으실 텐데요. 요 아가거든요. 가까이 보여드려야 되겠네요. 그 얼굴이 이만큼 컸습니다. 잎장수가 많아지면 또 적심을 할 예정입니다. 그럼 또 남겨진 두 군데 얼굴 잎장에서 아가들이 몇 개가 올라오겠죠. 이렇게 해서 개수를 늘리는 방법입니다. 적심한 후 아이들 올라오는 모습 좀 보여드릴게요. 여기 보시면 잎장 사이에 아가들 올라오는 게 보이시죠? 여기 또 이쪽도 올라옵니다. 요 아이도 자구예요. 근데 여기 잎장 사이에서 또 자구가 또 조그맣게 올라오죠. 그러니까 잎장 4장에서 자구 하나씩이 올라옵니다. 머리 하나 적심해서 자구가 4개가 올라오는 격이죠. 여기에서 잘라낸 윗머리가 요겁니다. 요 아이도 뿌리 내리고 잎장이 좀 더 많아지면 적심할 예정입니다. 머리 하나 자르고 나서 이렇게 자구가 2개 혹은 3개, 4개 달리는 거죠. 이렇게 해서 개수를 늘리는 겁니다. 아직까진 방울복랑금 가격이 비싸서 쉽게 품기 어려우시죠. 혹 하나 정도 구입하신다면 이런 방법으로 개수를 늘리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왜 이쁜 화분 많은데 방울복랑금을 풀분에 심냐고 궁금하신 분들 계실 텐데요. 전 비싼 건 이렇게 풀분에 심습니다. 싼 건 좋은 분에 심어주고요. 그래야 좀 공평하지 않을까요? 웃자고 한 이야기고요. 왜 풀분에 심냐면요, 비싼 건 그만큼 키우기 까칠해서입니다. 해서 가장 무난한 풀분에서 살게 하는 거죠. 물 주실 때는요, 잎장에 물 닿지 않게 주시고요. 오늘은 저만의 방울복랑금 개수 늘리기와 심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았습니다. 저와 다르게 생각하시는 분도 계실 텐데요. 소낙비만의 방법이라 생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많이 행복하세요.